그래서 여기에 부화내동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부화내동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보시면 이 자료 제가 한 5년 전에 만든 자료예요. 예, 5년 전에 만든 건데 사마천의 사기로 유명하신 분이 계시죠. 예, 김영수라는 분입니다. 김영수라는 분. 이분은 사마천의 사기를 전문으로 연구하고 강의하시는 분인데 제가 이분의 EBS 방송을 보다가 이런 지도를 발견했어요. 여기 걸려있죠. 이걸 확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자, 여기에 이제 음산의 조장성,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거죠. 그리고 여기가 어디냐면 장가구 어디쯤입니다. 여기가 조양이라고 하는 거죠. 지을조자. 이게 이렇게 가서 요양까지 갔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은 이걸 또 더 늘렸죠. 늘려가지고 여기에 이 강 표시가 없어요. 원래 이분 지도에는. 그러니까 대충 넘어가려고 하는 거죠. 욕 안 먹고. 근데 제가 여기다 압록강을 빨갛게 그렸습니다. 그 압록강을 넘어서 여기서 애매하게 요렇게, 자, 지도를 잘랐죠. 예, 이런 지도를 가지고 다녀요. 욕 안 먹기 위해서 압록강도 표시 안 하고 여기를 애매하게 잘라가지고 요렇게 만리장성을 그려놨습니다. 이런 지도를 가지고 다니면서 강의를 하는데, 아, 참 한심한 노릇이죠. 예, 한심한 노릇입니다.